이어 침실과 식당을 돌아보시면서 학생들의 생활을 육친의 정으로 따뜻이 보살펴 주셨습니다.
김정은이 군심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지난 10일 군 지휘관을 양성하는 평양 김정일 군정대학을 찾은 김정은 총비서.
식당에 들리시어 학생들에 대한 후방 공급 실태도 구체적으로 료해하시고 몸소 마련해 오신 갖가지 음식들로 교직원 학생들의 저녁 식사를 차려주셨습니다.
테이블별로 불판과 재워둔 고기, 오이, 쌈채소에 사과와 배가 놓였는데 김정은이 직접 챙겨왔다는 겁니다. 2주 전에도 탱크사단 직속 부대를 찾아 장병들 식사를 각별히 챙겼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구분대 식당을 돌아보시면서 군인들의 생활을 친오보의 심정으로 따뜻이 보살펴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군인들이 식사하는 모습을 만족하게 바라보시면서 지휘관들이 군인들의 식생활을 더욱 개선하기 위해 언제나 깊은 관심을 돌리고 고기와 남새를 비롯한 여러 가지 부식물을 제때에 정상적으로 보장하며
군인 먹거리며 생활 여건을 챙기는 모습이 방송에 반복 노출된 건데요. 지난달 15일 딸과 참관한 공수부대 강화훈련에서 10여 명이 사망했다는 소식에 군심 달래기에 나섰다는 분석입니다. 강풍에 낙하산을 펴려는 군인들이 거의 수평으로 떠있는데 줄이 꼬인 듯한 모습까지 포착됐습니다. 당시 훈련 중 공수부대원 10여 명이 숨졌고 수십 명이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 내부에서는 군의 사기 저하가 일어날 수 있는 사고이고 북한 뉴스에는 사고에 대한 보도는 일체 없었다고 합니다.
항공육전병들을 태운 수송기들이 훈련장 상공에 날아들고 전투원들이 우박같이 가상 적진에 쏟아져 내렸습니다. 백절불굴의 전투력을 억세게 다져온 항공육전병들은 무적의 싸움꾼다운 배짱과 기지를 안고 적진을 찌르는 멸적의 비수가 되어 완벽한 전투 능력을 힘있게 과시했습니다.
군사 시찰 현장에 딸 주애를 동반하던 것과 달리 사고 직후에는 김정은 단독 시찰이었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함경북도 소식통에 따르면 군부대 밥상에 올라온 쌀밥과 고기는 주민들 선전용이라며 비난을 쏟았고 전역한 군인들도 군복무하면서 한 번도 음식이 저렇게 나온 적 없다며 격한 반응을 보였다고
지금부터 중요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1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봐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단지 이런 뉴스가 있구나라는 생각뿐이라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6월 말 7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 분명히 계속 말씀을 드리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유튜브 영상 썸네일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바이오 관련 이슈가 되었을 때 투자자 또는 부자들은 어떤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바이오 관련주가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추천드렸는데요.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 라파스를 소개해드리고 난 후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하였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시청자분들에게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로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면 됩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